버스 운전기사들이 대부분 체력의 한계를 넘어서는 무리한 버스 운행에 내몰리고 있어서 승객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변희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마을버스 기사 33살 김종호 씨. 김 씨는 오후 2시부터 새벽 1시까지 11시간 동안 오정동과 역곡역 사이 21km 구간을 모두 15차례 왕복하지만 회사 측으로부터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휴식 시간은 저녁 식사 시간 20분이 전부입니다. 왕복 운행시간 1시간 30분에서 단축된 만큼이 기사들이 비공식적으로 쉴 수 있는 휴식 시간입니다. 그러나 날로 심해지는 교통 체증 속에서 빡빡한 배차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는 오히려 과속과 난폭 운전을 일삼기 일쑤입니다. 평일에는 사정이 그래도 나은 편, 운전기사가 반으로 줄어드는 일요일에는 살인적인 경무에 시달립니다.
일요일날 근무는 우리가 총 19시간을 일하고요. 16바퀴를 돌아요. 그러고 나서 한 새벽 5시 20분 출근해서 저녁 새벽 1시에 끝나면서 그 바로 다음날 월요일날 새벽 5시까지 또 출근을 해야 됩니다.
언제나 피곤에 지쳐 쫓기듯이 운전대를 잡는 운전기사를 볼 때마다 승객들도 불안합니다.
그 어린아이들 안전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좀 정말 무엇보다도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아저씨들께서 그 안전에 유의하셔서 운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업주는 버스기사들에게 무리한 운행을 강요하고 있다는 점은 인정하면서도 회사 형편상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저희가 이 업이 그렇다고 버스를 채울 수는 없는 거고 사장님도 힘든 거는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이해를 하지만 업이 그러니까 좀 고생이 되더라도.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이처럼 기사와 승객들의 안전을 볼모로 한 무리한 버스 운행이 거의 대부분의 회사에서 버젓이 자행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근로시간 문제를 말씀드렸지만 그거는 우리 기사분들의 체력의 한계뿐만 아니라 승객의 안전 때문에라도 저희 입장에서는 이번 기회에 꼭 개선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시민의 발인 마을버스 운전기사들은 지금도 다람쥐 쳇바퀴 돌듯 마구잡이 운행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itv뉴스 변희철입니다.